국제유가도 많이 오르고 물가도 많이 오르고 그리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해서 금리까지 정말 많이 오른 상황. 사실 그래서 경제적인 부담이 정말 더 많이 이렇게 올라간 상황이죠. 내가 뭐 요금 미납이 뭐 어떤 통신사이든 수십만 원, 수백만 원, 수천만 원이 있든 상관없이 본인 명의로 휴대폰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의 휴대폰 개통 멘토 길동통신입니다. 요즘 그 휴대폰, 그 스마트폰이 많이 중요해진 시대잖아요. 그래서 사실 화장실을 갈 때 휴지는 까먹어도 휴대폰은 까먹지 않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통신사 미납, 연체로 인해서 내 명의로 휴대폰을 쓰지 못했을 때 본인 명의로 휴대폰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은 코로나 팬데믹 시대부터 해서 자영업자분들이나 뭐 사업하시는 분들, 경제적으로 힘든 상황이 많다 보니까 뭐 휴대폰 개통 관련해서 본인 명의 관련돼서 문의를 정말 많이 주셨습니다. 사실 코로나 팬데믹 이전보다 그 이후 국제유가도 많이 오르고 물가도 많이 오르고 그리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해서 금리까지 정말 많이 오른 상황. 사실 그래서 경제적인 부담이 정말 더 많이 이렇게 올라간 상황이죠. 제가 경제 채널도 아닌데 왜 이런 얘기를 하느냐라고 하면은 도시가스, 전기요금 이런 것들도 연체돼서 미납하게 되면 끊기잖아요. 그럼 끊기게 되면 불편함이 정말 많겠죠. 그러면은 휴대폰 요금도 마찬가지로 미납이 쌓이면 이용 정지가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발신 정지 이후 11일 정도가 지나게 되면 한 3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3주 정도 되면 수신적인 부분도 끊겨서 그때 이후로는 휴대폰을 내 이름으로 해서 쓸 수 없는 상황이 오게 됩니다. 내가 통신사 하나가 미납이 잡히면 그 공유가 돼서 내 명의로는 이제 쓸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옵니다. 그때 정말 많이 불편하겠죠. 그래서 내 명의로 휴대폰 사용하지 못할 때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보통 3사 대형 통신사들은 소비자들이 요금 이용하는 방식, 전달에 이용한 것을 다음 달에 내는 그런 후불제 결제 방식인데요. 말해서 외상으로 내가 사용하는 요금을 미리 쓰고 그 다음 달에 납부하게 되는 그런 방식입니다. 상황상 이제 미납하고 뭐 연체하고 그런 미납금이 쌓이게 되는 경우에는 그러면 통신사 입장에서는 이 소비자가 다음에 또 미납을 하게 될 위험이 있기 때문에 미납요금을 납부하기 전까지 서비스를 막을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 내가 정말 불편해지게 되는 거잖아요. 후불 결제 방식인 게 비슷한 게 사실 신용카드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신용카드도 내가 결제한 금액을 미납하게 되면 결국에 사용이 막히게 되고, 그렇게 되면 체크카드라든지 이런 것들을 사용하게 되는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미납 연체로 후불제 통신 서비스가 막히게 되면 선불제 통신 서비스를 사용하시게 되면 내 명의로 휴대폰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금이나 연체가 되더라도 본인 명의 휴대폰을 쓰는 방법은 바로 선불폰입니다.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말 그대로 내가 사용할 만큼의 요금만 미리 충전해서 쓰는 그런 서비스 이용 방식이기 때문에 SK, LG, KT 이런 3사 대형 통신사에서도 사실 소비자가 미리 요금을 내고 쓴다고 하는데 뭐 요금 미납에 리스크가 없잖아요. 그래서 개통을 막아야 할 이유 자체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 그 선불 충전식, 그러니까 선불요금제라고 해서 뭐 캐시비 충전 카드 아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셔서 뭐 미리 충전해 놓고 대중교통 내가 이용할 때만 쓰게 되고, 아니면 뭐 부족하면 내가 금액 충전을 또 쓰고 하는 것처럼 내가 뭐 요금 미납이 뭐 어떤 통신사이든 수십만 원, 수백만 원, 수천만 원이 있든 상관없이 선불폰 자체는 사용할 만큼의 요금을 미리 내고 쓰는 거기 때문에 본인 명의로 휴대폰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당연히 내 명의로 해서 휴대폰이 개통이 되는 거기 때문에 본인 인증은 언제 어디서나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선불폰은 더군다나 그 요금을 미리 내고 쓰는 거다 보니까 기존의 3사 대형 통신사보다 확실히 더 저렴하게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뭐 요금 연체라든지 이런 게 있는 분들이 아니더라 하더라도 좀 현명하게 통신요금을 아끼고자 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선불폰 요금제 문의 정말 많이 주고 계십니다. 선불폰 같은 경우에는 일반 통신사에서 구매하는 것처럼 기기랑 같이 이렇게 구매하는 방식이 아니라 유심만 따로 개통해서 내가 쓰는 거예요. 공기기 같은 경우에는 내가 아무거나 그냥 주변에 갖고 있는 거 개통된 유심만 끼게 되면 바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3사 통신사에서 미납 연체가 돼서 사용하지 못할 때 본인 명의로 휴대폰 개통하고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그 주의사항 같은 경우에는 뭐 선불폰이라고 해서 무조건 다 100% 본인 명의로 해서 개통이 가능하다라는 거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 명의 휴대폰 사용이 정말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길동통신에 문의를 주시면 선불폰 개통이 가능하게끔 정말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요금이나 연체가 돼도 그 본인 명의 휴대폰 사용이 가능한 방법에 관해서 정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선불폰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하단 링크 통해서 길동통신의 카카오 채널이나 전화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